말 나온 김에
보시면 지금 이게 저희가 이제 10개씩 10개씩 되는데 상호가 여기 보시면 예, 돈족발, 냉장, 원산지 국내산.
이게 다 국내산이네.
요거 이제 상호는 제가 좀 가릴게요. 네, 이렇게 물건이 구비돼 있고 다 팔리면 좋죠.
이야.
<laughs>
와.
지금 제가 이제 다 뺐거든요.
이게 앞발이에요?
네네, 앞발이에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 이렇게 모양은 길쭉해요. 요게 뒷다리, 요게 앞다리인데 익으면 앞다리는 지금 얘처럼 이렇게 오그라들고 뒷다리는 네.
관절의 각도가 다르네.
<laughs> 근데 지금은 앞발 뒷발 설명을 안 드려도 너무 잘 알고 계세요.
각 각도가 다르니까.
네. 크기를 대략 보셔도 큰 차이는 사실 잘 안 나요.
거의 안 나네.
네.
원래 돈을 벌려면요, 내가 일 안 하고 남이 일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나는 놀고.
제가 그게 제일 약한데. <laughs> 근데 학교 다니면서 남 시키기 싫거나 막 그러면 제가 다 하잖아요. 뭐 알바 할 때도 그렇고. 그럼 아우 귀찮아, 씨, 내가 하고 말아. 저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살짝.
여긴 대신 머리를 안 파네, 머릿고기를.
아, 저희요? 그거를 아예 안 파는 게 아니고 저희는 그건 100% 주문 생산. 저희 한 달에 한 번씩 드시는 저희 고객분이 계시기는 하는데. 네.
그러니까 순대식 머리는 허옇고 기름 쫙 빼고 빼갖고, 족발식 머리는 이제 또 이런 족발 느낌이고.
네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서로 자기네 머리가 맛있다고 막 싸우더라고.
<laughs> 저희는 오히려 수입일 때 제가 좀 먹었다가 지금은 이제 질렸지. 족발도 아버님 지금 다 식지 않았어요. 혹시 바로 안 드실 거면 냉장고에 넣어놓으셔요.
이거 아까 6시 삶은 거죠?
네. 그럼 19,000원이에요. 감사합니다. 아버님 조심하세요.
제가
가셔요.
아, 이게 국내산 왕족이구나.
네네.
대부분 국내산 왕족을 안 쓰고 수입산을 쓰던데 여기는 어떻게 국내산을 쓸 수 있어요?
저희는 지역 특성상 마장동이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물건 수급하기가 다른 지역보다 수월하고, 이게 뒷발이고요.
그럼
이게 앞발이거든요. 앞발은 100% 거의 대부분 수입산이에요. 네, 저희는
족발 자체가 수입산일 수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국내산을 파네.
네, 저희는 국내산 팔아요. 100% 지금 국내산. 좀 괜찮다, 국내산 먹고 싶다 하시면 마장동 오시면 돼요. 네, 저희 냉동 제품 아닙니다.
국내산 왕족발을 믿고 먹을 수 있는 거의 유일무이한 종필엄마.
네네. 네네.
순댓집 아닌데 여기 왕족발집인데 순대도 잘 팔립니다.
<laughs> 네네.
족발이 더 메인이니까 족발 드시고 순대는 이제 껴서 드십시오.
네. <laughs> 몇 개 드려요? 두 개요.
그 국내산은 냄새 자체가 다르다면서요.
아무래도 고소한 냄새가 더 강해요.
맛도 좋고.
네, 제가 작년 10월에 국내산으로 원산지를 바꿨는데 드셨던 분들이 또 찾아주시는 이유가 꽝꽝 얼린 수입 족 먹다가 얼리지 않은 국내산 족발 드시니까 그래도 손님들은 괜찮다, 이게 아무래도 좀 틀리구나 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
한번 이렇게 입맛 바뀌어버리면 수입산 족발을 못 먹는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다시 국내산에서 수입으로 바꿔가고 싶어도
되돌아올 좀 리프팅 강을 더 넣었어요.
<laughs> 잘라드릴까, 사장님?
두 개.
왜 면도도 안 하셨어?
뭐
아, 면도 하셨어.
왜 그래? 아니야, 앉아있어요.
분들은 많이 여기서 오셔서 사가시면 업소에서 요긴하게 메뉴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좀 잘해주십시오, 오시게 되면.
예, 알겠습니다.
근데 겁이 나. <laughs> 이게 이제 왕족이고요. 얘가 미니족이에요. 미니족은 보시면 이렇게 발목만 있어요. 살은 없고요. 그 다음에 얘는 발목 위에 허벅지 살까지 있는 거. 그러니까 보통은 족발하면 이게 족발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셔요. 족발은 얘도 족발 얘도 족발인데 얘는 미니족, 뭐 제주도 분들은 아강발, 소족, 뭐 단족, 뭐 이름은 많아요. 근데 쫄깃쫄깃한 식감 좋아하시는 거, 이렇게 뜯는 거.
살 좀 적고, 살은 적고.
살은 거의 없어요. 그냥 껍질 뜯고 쫄깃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미니족.
약간 술안주 느낌으로.
네, 그 다음에 얘는 그래도 먹을 게 너무 없어 라는 반응. 그런 분들이 찾는 게 왕족. 얘는 뜯을 수도 있고 살코기도 있고 하니까 요건 두 가지.
그리고 발 위에 약간 다리 부분도 좀 있고.
네네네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앞발이에요.
여기 앞발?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앞발이나 뒷발이나 국내산은 물론 이제 기름기 차이는 좀 있어요. 뒷발이 기름기가 좀 더 두껍고 앞발은 기름기가 조금 비계층이 좀 얇기는 해요. 근데 돼지고기는 비계가 좀 있어야 고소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앞발이 맛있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기는 하나 아니에요.
그럼 실제로 뒷발이 더 맛있어요?
앞발이 맛있긴 해요. 근데 지금은 앞발이나 뒷발이나 저희 오시는 비중을 보면 그렇게 차이가 안 나고, 그래도 냉동 수입 족발보다는 국내산, 예, 그것도 뒷발이라도 앞발이라도 상관없이 국내산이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100배 낫지. 당연히 다 한 돈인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족발도 한 돈 소리 들어야지.
네, 맞습니다.
개무시하지 말고.
<laughs> 예.
오늘 족발학 강의를 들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족발과 순대를 지금 한 20몇 년?
횟수로 한 23년 정도 됩니다.
부모님한테 이어받은 것까지 합치면?
제가 여기서 낳지는 않았지만 5살 때부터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있으니까 고향인 셈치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하시는 걸 봐왔다라는 거네.
그럼요, 보고 자랐죠. 예.
그럼 합치면 50년?
거짓말 못해서 50년. 앞발은 뒷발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 뒷발하고 같이 익는 것도 있지만 거의가 뒷발보다는 앞발이 한 10여 분 정도 조금 소요가 돼요.
예. 살의 밀도가 더 높은가 보다.
네네.
딱딱하고.
네.
하긴 발길질을 해야 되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국내 거의 유일 국내산 왕족발 앞다리를 보고 있습니다. 냉장으로, 냉동품이 아닌 생물입니다. 종필엄마의 트레이드마크 국내산 왕족발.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인정인데 개당 3,000원인데 몇 개가 필요하실까요, 고모?
미니 족발 있어? 하나만 줘.
순대 하나하고 족발 하나 이렇게 드려.
응.
예.
오늘 갑자기 족발이 땡기세요?
아주 누가 사오라 그래. 사다 주려나.
쫄깃쫄깃한 게 또 좋지.
순대 2인분 내장 섞어서 좀 싸주세요.
알겠습니다. 편육 사가는 삼촌. 아, 저희 편육 많이 나가요.
얼마치예요?
이게 400g 한 근에 5,000원이고요. 담백함이 주 무기.
그거 깔끔해 보이네, 편육이.
<laughs> 네네, 되게 담백해요.
자주 찍으시네.
너무 자주 찍죠?
네, 저 올 때마다.
아, 진짜?
왜냐면 종필엄마는 유튜브에서 거의 뭐 넘버원이거든요.
네. 그 조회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특히 이런 영상에서는 안 돼요. 저 욕 굉장히 잘해요. 저 되게 착한 사람으로 손님들이 알고 계시는데 저 욕을 정말 맛깔나게
그만큼 솔직하시단 얘기.
쓸 수 있는 사람이 저예요. 정말 욕 좋아해요, 저. 근데 하도 저를 되게 친절한 사람으로 착한 사람으로 많이들 보시더라고. 저 되게 되게 안 그런 사람인데.
이게 몇 개야, 다리가? 10개?
아, 지금은 똑같이 앞에 분처럼 10개를 가져가시는데 10개를 제가 다 놨어요. 한 가지 뭐 팁 아니면 팁이면 돼지 발톱은 4개예요. 그러니까 4개가 하나, 발 하나거든요. 혹시나 뭐 주인이 속인 것 같다 그러면 그거 세보시면 돼. 그거 너무 뭐 복잡하다 그러면 믿고 드세요. 아, 내가 10개 했으니까 아줌마가 실수로 11개 넣겠다.
정신건강이 좋지.
그럼. 굳이 그 하나 갖다 연연하지 마세요.
오히려 하나 더 먹었다고 뻥을 까버려, 스스로에게.
그럼요.
세뇌시켜버려.
왜 그 해골물 먹은 것처럼.
그렇다고 따질 거야, 뭐 할 거야.
아니, 그럼요. 맛있게 먹으면 그게 좋아요.
그러니까 원효대사 해골바가지 물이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일체유심.
내가 10개를 주문했지만 아줌마가 그래도 11, 12개, 12개는 아니다. 11을 줬다 하면 기분이 서로 좋잖아. 우선 먹는 내 자신이 좋으니까 그게 최고지.
아예 택시 타면서 500원 거스름돈 안 받고 그냥 주는 거하고 똑같아.
<laughs> 맞아요. <laughs> 네네.
그게 마음 편해. 저는 무조건 잔돈 안 받거든요.
<laughs>
그게 900원이라도 안 받아요.
와우, 와우. <laughs>
100원이든 900원이든 똑같은 잔돈인데,
근데 어떤 기사분은 900원을 그냥 1,000원으로 되돌려 주시던데.
그건 이제 자기가 거꾸로 이제 찝찝해서 그런 건데, 그 사람 마음이 부자인 거예요.
<laughs> <laughs> 쉬엄쉬엄 하시는 거.
지금 이 순간 행복해야지.
저 이 장사하면서 지금이 제일 좋아요. 지금 제 나이도 좋고, 지금 제 환경도 좋고, 제 모습도 좋고, 다 좋아요. 아휴, 모르겠어요.
이게 보기가 더 연해 보이는데? 써는 느낌이.
드셔보시면 더 틀려요.
써는 게 좀 더 부드러워 보여.
그리고 지금 상태는 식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제가 썰기도 편해.
훨씬 더 그 육질이 부드러워 보이는데 흐물흐물하고.
아무래도 수입 냉동 제품보다 육질 자체가 틀려요.
맛있어 보이는데?
이 큰 뼈를 빼달라고 그러셨어요. 뼈를 뺀 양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그냥 국산은 살이 없기는 뭐가 개뿔 없어. 많구만. 더 야들야들하네.
<laughs> 그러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국내산 왕족발 앞다리.
아, 감사합니다.
<laughs> 살짝 만져보면 따뜻해요. 바로 안 드실 거면 냉장 보관해 주세요.
예.
얘 식어도 괜찮고 뒀다 내일 드셔도 돼.
예. 아,
예.
아, 그러니까 일하는 분 같네, 이쪽에서.
네. 저희 시장분들이 국내산 파는 걸 몰랐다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알게 되니까 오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내가 수입을 팔지언정 그래도 국내산을 <laughs> 먹고 싶은 생각에. 종필 엄마.
주인 사장님, 네, 다 빼주세요.
응. 이거 뼈 빼고.
네.
예, 알겠습니다.
또 재방송 찍어야겠네.
<laughs> 앞에 손님도 정말 뼈 빼달라고 그러셨거든. 금방.
아, 그래요?
똑같이 안에 큰 뼈 빼서.
똑같이 딱 양이 작아도 되니까.
왜냐면 이거 뼈 쓰레기밖에 안 되거든.
이게 일반 쓰레기로 나가니까 많이들 버리고 가셔.
예. 예.
저희 이제 모아놨다가 필요하신 분들이 더러 계셔.
아, 진짜?
멍멍이.
아.
<laughs> 우리 영원한 반려견 <laughs> 멍멍이들.
친절하신 사장님.
저요? 처음부터 이렇게 써요. <laughs> 처음에 하기 싫은 일을 시키니까 처음에 이러지 않았지.
안 보고 썰기의 달인.
<laughs> 그러기 위해서는 왜 수영 배우려면 물 많이 먹듯이 많이 비워야 돼.
예.
잘리지만 않으면 돼.
예.
일단 뼈 하나도 있으면 안 돼요.
어? 미니발에 뼈는 있죠? 이런 거, 이렇게 미니발, 발목 있는 거.
미니발?
이거 가져가요. 그래도 어느 정도.
그냥, 왜냐면 그때 내가 이빨 빠졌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다시 붙었어.
아, 이거 빼주세요. 예.
아니, 그래도.
아, 그거 또 이빨 또 빠지면 안 돼요.
아니, 이거 빠지면.
아니, 그 발라먹을 거 없잖아.
아니, 있어요.
그러면,
있어, 있어. 삼촌 혼자 드실 거예요?
예.
그냥 빼주세요. 이거 다 못 먹어.
미니발 진짜 빼요?
예.
정말?
아, 양이 많아서 못 드신다니까.
그럼 네 살 찌워야 되는데. 아, 나.
제 스타일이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예.
귀찮아, 오히려.
이분 목소리가 너무너무 이 족발집하고는 안 어울리겠어요.
저요?
예.
정말? 나 그럼 나 어느 쪽으로 가야 돼, 그러면?
제가 그랬잖아요. 목소리가 우아하시다고.
예?
삼촌, <laughs> 나 어느 쪽으로 갈까요?
아니, 족발 회장은 하면 돼. 프랜차이즈 100개 한 족발 회장은 목소리 이래도 돼. 그쵸?
예, 맞아요.
내가 직접 장사 안 하니까.
그럼 이거 제가 먹든가, 아니면 뭐 저희 단골 손님 주던가 어쩌던가 할게요.
예.
아유, 너무 고민해.
좀 담아줘.
그래요, 그래요.
저번에 맛있게 먹었는데, 아, 근데 내가 우리 동네에서는 못 사 먹겠어.
이런 게 없잖아요.
동네에서는 이런 거보다도 안 좋은데도 막 3만 원, 4만 원씩 하고.
네. 응.
그리고 아세요? 국산인 거 아세요?
예, 알아요.
<laughs>
어디서 못 사는 거 아시죠? 왕족발 국산 없다는 거.
예, 예.
대한민국의 종필 엄마가 유일해요. 믿거나 말거나.
미니족을 삼촌 먼저 드세요, 지금.
이게 또 식어도 맛있다며 이거.
맛있어요. 내일 드셔도 돼요. 냉장고 보관하시고.
좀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치아 조심하시고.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잘.
분명히 저거 그냥 안 먹고 소주 한잔 할 것 같아요.
아이, 그럼요. 세 번째 큰 뼈 빼고 <laughs> 오늘 뼈 빼가시는 분들이 많으시네.
뼈 빠지게 일하게 하죠, 그렇죠?
그러게 말이야. 정말 오늘 뼈 빠지게 시키시네. <laughs> 살짝 흐물거리는 감은 없지 않아 있어요. 앞에 것보다 조금 덜 식어서. 그래도 내 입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맛은 정말.
이따 오후에나 먹을 거니까.
안녕하세요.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말을 잘못된 거지.
<laughs> 아니, 목소리를 알똥말똥한데? <laughs> 뭘 드릴까, 아버님?
네, 10개.
미니 10개 다 짜게 드려요.
네.
네, 금방 해드릴게요.
언니처럼 이쁘게 잘라줘요.
나 그럴 재주는 없어요. 미니족은 이쁘게 자를 재주가 아직까지는 안 돼.
매니저는 이게 형태상 구조상 불가해요.
<laughs> 아버님 아시는 거야. <laughs>
이거는 뭐 칼잡이 할아버지가 봐도 안 돼.
안 돼. 그거는 정말 이쁘게 안 돼. <laughs> 요거는 가끔 이쁘게 담아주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민족 생긴 것 자체가 하나 가서 제가 헷갈리니까 5개씩 10개 이렇게 자르는 거라 이게 정말 이쁘게 내가 잘라야지 해도 <laughs> 안 되는 거.
매니저는 개념 없이 자르다 보면 12개 들어가 있어.
그러기 위해서 제가 5개 5개씩 10개를 포장하면 5개 5개씩, 아니 뭐 10개를 한 번에 놓고 자를 수도 있고. 더 드리면 괜찮은데 덜 드리면. 안녕하세요. 잠깐만 계셔주세요. 앞에 사장님 해드리고 금방 도와드릴게요. 아버님 그 앞에 메뉴판 있어요. 보시고 한번 잠깐만 계셔주세요. 차 어디다 세우셨어 아버님? 주차권 제가 챙겨드릴게요.
아니, 얼마나 한다고 주차권까지 줘요.
저한테 오시는 손님이니까 그 정도는 제가 충분히 서비스를 해드려야겠죠?
그러니까 한 번 줄게.
<laughs> 그러니까 단골.
여기 맛있나요, 사장님들?
아유, 그러면요.
예.
얼마나 맛있는가요?
여기서 몇 년째 다녀?
맛있으니까 오지 뭐.
5년째 다녀.
얼마나 많이 맛있다 그래요. 뭐 뭐라 그래.
딴 데서 못 먹죠? 이런 거 못 먹죠?
아, 난 저 모래내서 여기까지 와.
이 집게 제일 맛있은 게 하고 찾으라는 거요.
모르는 다음은 글펜인가요?
예? 모래내 다음에는 글패. 맞아.
다들 재밌으시네 오늘. 오늘은 알이 그래도 동글동글하니 괜찮아요. 3만 원이고요. 요거 주차권.
야, 주차권
아, 그리고,
네.
서비스까지.
이 순대하고 내들하고 3,000원치. 옷을 감추고 뭐.
아, 요거 오소리 없어. 요거 좀 드릴게. 그래도 괜찮죠?
예.
양이 적지는 않아요.
야, 오신 김에 순대까지.
<laughs>
가도 되지요?
또 오세요.
순수한테 신고하지 말아요.
아, 알았습니다.
손 댔으니까.
<laughs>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